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쿼트입니다. 이번에 볼 컨텐츠는, 자, 돼지 하면 뭐냐?
네, 피그라이더.
피그라이더 하면 뭐냐?
스워.
수어하면 뭐, 수어 피그라이더 하면 뭐냐?
트롤.
무쓸모죠? <laughs> 트롤이죠. 그럼 피그라이더의 모습을 한번 저희가 no. 바꿔보겠습니다. 무쓸모 바꿔버리기. 한번 안 따라해주냐?
자, 피그라이더.
피그라이더 가죠? 자, 바로 피그라이더 하죠. 무쓸모 바꿔버리기.
예.
안 봐, 안. 가자, 돼지가.
내가 못 맞출 것 같아?
야, 가라! 이리여!
오케이!
야, 길이여! 우리 돼지가 몹시 예민, 야, 일자로 이어! 우리 돼지씨 몹시 예민하단 말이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돼지씨, 돼지씨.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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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laughs> 돼지, 이게 바로 돼지,
돼지씨. 돼지 컨트롤.
돼지 컨트롤이다.
돼지씨.
아, 앞에 랭커 있어요. 아, 밀치기 여포. 잘 가요. 커트님, 그 사람 랭커예요!
허, 저, 저. 아, 돼지씨, 진짜.
커트 이쪽으로 갑시다, 안전하게.
가자, 돼지씨.
제가,
돼지야.
제가 위쪽에서 볼게요.
돼지씨. 이거 안 보여? 돼지야!
커트님!
움직여! 이 돼지!
내 눈! 내놔!
정, 네. 이렇게 해주고.
만약 호그를 하다가 안 주면요, 호그가?
가자, 돼지야! 오, 이게 잘 따라오니.
어, 잠깐만.
가자.
잠깐만. 아, 죄송합니다, 랭커님.
가자, 돼지야.
아, 랭커님, 죄송합니다. 아, 랭커님. 랭커.
가자, 돼지야.
<laughs> 돼지 왜 이렇게 잘 갔어?
들어와, 이 녀석아.
야, 돼지 왜 이렇게 잘 가?
오, 돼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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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드디어 네가 해냈다! 돼지가, 돼지가 드디어 해냈어. 돼지가, 돼지. 가자. 수고했네. 자네 역할은 여기서 끝인가 보.
갑자기 가부티를.
돼지야, 돼지! 오케이. 돼지는 쓸모없잖아. 돼지는 쓸모없잖아. 돼지는 쓸모없잖아. 돼지. 어, 돼지는 해냈다. 돼지는 해냈어. 방금 보았는가?
네.